나이가 많든 적든 뱀띠들은 무난히 사는 사주입니다. 돈도 조심해야 됩니다. 잘못하면 망신살이 있습니다. 투자운은 없습니다. 그리고 건강 조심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뱀띠 운세가 어떠한지 봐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네. 나이가 많든 적든 뱀띠들은 여러 띠에 비해서 무난히 사는 사주입니다. 건강하고 그렇게 궁색하게 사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23살 뱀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3살 여자는 남자를 조심해라. 임신수가 있습니다. 내가 결혼을 했으면 괜찮은데 원치 않는 임신을 하게 되면 곤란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돈도 조심해야 됩니다. 잘못하면 망신살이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는 군인을 안 간 사람은 군인을 가십시오. 그래서 시집살이를 하고 나와야 좋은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군인을 가는 사람은 군대에서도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상대편에서 안 좋게 하는 말은 듣고도 흘려보냈으면 좋겠습니다. 35 뱀띠. 생일에 따라서 틀리지만 지혜롭습니다. 내가 다 가져야지 하는 욕심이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올해는 결혼하는 해운년입니다. 35에 결혼이 늦어지면은 40이 다 되도록 결혼하기가 어렵습니다. 47 뱀띠. 착합니다. 남자들은. 열심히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생일에 따라서 돈 많든지 돈이 적든지 돈은 열심히 벌고 가질 운수도 있습니다. 또 59의 뱀띠. 59 뱀띠는 물론 아홉수가 다 나쁘진 않겠지만 주식에 투자를 해서는 안 됩니다. 요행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벌어서 통장에는 들어가되 투자운은 없습니다. 그리고 건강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5월, 6월을 조심해야 됩니다.
양력인가요?
음력입니다. 저희가 말씀드리는 건 다 음력입니다.
네.
물을 너무 가까이 가지 마라 그랬어요. 하다못해 물을 조심할 적에는 물에도 얹힐 수가 있습니다. 물이 깊던 얕던 물은 조심해야 됩니다. 그랬습니다. 술 조심해야 됩니다. 술로 해서 병이 옵니다. 뭐든지 과한 거는 모자른 것만 못하다고 했습니다. 71 뱀띠. 지혜롭습니다. 여자는 지혜롭지가 못합니다. 남한테는 잘합니다. 그러나 식구들한테는 지혜로운 것이 없습니다. 내 욕심이 많아서 그러고 다 나를 따르라 그 생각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83세 뱀띠. 남자는 너무 머리가 좋습니다. 그 나이에 뭘 하겠나 하지만 꾀가 많다 보니까 내 꾀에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봐주신 거죠? 상반기, 하반기를.
네, 다 종합적으로 본 겁니다.
아, 그렇군요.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